안녕하세요, 한별중 친구들. 자, 오 단원 동물과 에너지와 팔 단원 열과 우리 생활을 맡은 과학비 선생님 추정민입니다. 우리 화면으로 만났었죠? 자, 오늘은 첫 수업, 소화, 그리고 여러 단계로 구성된 생물의 몸, 아주 짧은 수업 진행할 건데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잘 듣고 문제, 과제도 잘 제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수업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물체의 유기적 구성 단계를 설명할 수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 뭘까요? 유기적. 이거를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느냐 이거예요. 자, 유기적이 뭘까라고 했을 때 책의 윗부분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상피세포끼리 기관을 만들자. 근육세포가 너희만으로는 안 되겠지 라고 얘기하고 있죠. 맞아요. 여러, 이 한 세포, 한 종류의 세포만으로는 기관을 만들기 힘들어요. 이게 뭔 얘기냐? 자, 심장을 떠올립시다. 자, 여러분들 모두가 가지고 있는 심장을 봤을 때 이 형태가 유지되려면 우선 이 겉을 감싸고 있는 상피세포, 피부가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 이 피를 밀어주는 근육세포, 근육 조직이 필요할 거고, 자, 그 다음 이 박동을 제대로 유지시켜줄 신경세포도 필요할 거예요. 자, 이 중에 한 세포라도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심장이 죽겠죠. 자, 유기적이란 뜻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많은 조직 요소들이 모여 하나를 이루고 떼어낼 수 없는 것. 자, 이거를 유기적이라고 합니다. 심장처럼 말이죠. 자, 유기적이란 단어를 떠올렸을 때 심장을 기억하고, 아, 이게 생명체에 떼어낼 수 없는 특성이구나 라고 꼭 기억해 둡시다. 자, 그러면 생생 개념 영상을 봅시다. 이 영상 되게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잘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크고 복잡한 장난감을 자세히 살펴보면 작고 단순한 블록들을 조립하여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난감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블록들이 사용된 것과 같이 생물의 몸도 다양한 세포가 모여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세포는 크기나 모양이 그 종류에 따라 매우 다양합니다. 이런 세포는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것끼리 모여 조직을 이룹니다. 그리고 여러 조직이 모여 위, 심장, 폐와 같이 특정한 형태와 고유한 기능이 있는 기관을 이룹니다. 위는 입, 소장, 대장, 간, 이자와 함께 소화를 담당하는 소화계를 구성하는데, 이처럼 동물의 몸은 비슷한 기능을 하는 기관들과 모여 일정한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계를 이룹니다. 소화계와 더불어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와 같은 기관계가 모여 유기적으로 작용하는 하나의 개체를 구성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몸이 구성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물의 몸은 다양한 세포가 체계적으로 모여 이루어져 있다. 생물의 몸은 뭐로 이루어져 있다? 작은 것부터 세포, 그 다음 조직, 기관, 개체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자, 이거 순서대로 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세포부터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이 외우기 좋게 모음을 기억하면 돼요. 자, 해볼게요. 세포, 조직. 자, 그 다음 조직도 마찬가지야. 직, 기관. 자, 서로 모음들이 이렇게 이어, 이어져 있죠. 자, 그래 기관들이 모여서 기관계. 이건 좀 봐주자 얘들아. 알았지? 자, 그다음 개체까지. 다음 세포가 모여서 조직, 조직이 모여서 기관, 기관이 모여서 기관계, 그 다음 기관계가 모여서 개체까지. 한 사람, 한 생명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기관. 우리가 앞으로 배워나갈 건 기관, 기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왜? 얘네는 따로 기능을 가지니까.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자, 세포, 세, 조직, 기관, 개체. 방금 얘기한 거랑 똑같은데 세포, 조직까지는 설명 따로 안 할게요. 기관 같은 걸 보면 여러 조직이 모여 고유한 모양과 기능을 갖춘 단계를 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기관들이 모여서 같은 기능을 가진 애들끼리 뭉친 애들을 기관계라고 하고, 그 기관계가 여러 가지 기관계가 모여서 한 독립된 생물체를 만드는 걸 개체라고 해요. 자, 그럼 동물의 몸에서 소화 기능을 담당하는 뭘까요? 소화계겠죠? 이건 기관계예요. 같이 몇 개의 기관이 모여 유기적 기능을 수행하는 단계를 기관계라고 한다. 기관계는 이따 종류를 보여줄게요. 자, 동물, 사람 몸의 구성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린 근육세포만 우선 봅시다. 자, 근육세포가 모여서 근육 조직, 여러분의 팔에도 있고 여러 몸 구석구석에 다 있겠죠. 근육 조직이 모여서 한 기관을 만드는 거예요. 위에도 근육 조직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기관이 뭉쳐서 같은 기능을 하는 애들끼리 모인 것들, 이걸 기관계라고 하고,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크게 이 네 가지 기관계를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기관계들이 모여서 하나의 개체, 여러분들을 만들고 있는 것들. 자, 이렇게 사람 몸의 구성 단계, 동물의 몸의 구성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기관계들 하나하나 보기 전에, 자, 기관계 종류 우선 세포부터 봅시다. 방금 했던 거예요. 세포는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이다. 잘 알고 있죠? 우리 몸에 오십조 개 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을 이룹니다. 여러 가지 비슷한 세포들이 모인 거예요. 아직 기능을 띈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조직이 모여서 하나의 기관을 이루게 되면 기능을 갖춘 거예요. 여러 조직이 모여 고유한 모양과 기능을 갖췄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걸 기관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 같은 비슷한 소화를 하는 애들끼리 모인 거죠. 소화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얘네들이 뭉친 거를 기관계, 통합된 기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개체 내에 여러 가지 기관계가 있는데 이것들이 합쳐졌을 때 하나의 개체를 이룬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쵸? 자, 여러 번 복습할 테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점점 커지고 있죠? 하나의 개체를 이루는 것. 그리고 기관계 한 번 더 할게요. 자, 양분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거, 소화계, 여러 가지 물질을 운반하는 거, 혈관 속의 피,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그리고 기체를 교환하는 거, 그 다음 노폐물을 내보내는 거, 배설계. 각 기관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는 초등학교 때 배웠으니까 따로 설명 깊게 하지 않을게요. 자, 이 기관계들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는 바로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동물의 몸은 세포, 조직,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까먹을 때마다 이거 하세요. 세포, 조직, 조직, 기관, 기관계, 그다음 개체까지 까먹지 말고 하세요. 자, 각 기관에는 어떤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거 직접 책에서 해봤으면 좋겠는데 얘네가 각각 어느 기관으로 되어 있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장, 기관, 방광, 위, 콩팥, 폐, 대장. 자, 이거 스스로 영상 멈춰놓고 책에 있는 거 한번 해본 다음에 정답 한번 보세요. 정답은 이렇게. 그러면 잘한 겁니다. 기관이 어디에요? 하면 너희 기관지 알고 있죠? 자, 이렇게 숨통이 왔다 갔다 하는, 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식도 같은 거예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기관. 그래서 호흡계에 속하겠죠? 콩팥, 방광, 심장, 위, 대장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골라낼 수 있었으면 잘한 겁니다. 자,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우리 몸의 기관계에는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등이 있다. 자, 이걸 앞글자만 따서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소순호배라고 얘기해요. 소순호배라고 얘기하니까 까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라도 외워두세요. 자, 소화계가 하는 일은 다 알고 있죠? 먹, 먹는 거죠. 먹는 거. 양분을 소화하여 흡수하는 것. 자, 그 다음 순환계는, 자, 여러분들이 숨을 마시거나 아니면 양분을 흡수했을 때 이것들이 어떻게 온몸으로 전달되냐면 피를 통해서 운반되죠. 그 피를 누가 운반, 피를 운반시키는 힘이 어디서 나요? 심장에서 나죠. 그래서 심장과 혈관이 대표적인 순환계입니다. 자, 그 다음 호흡계. 호흡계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것, 오투가 들어갔다 씨오투가 나가는 것, 이거 호흡계가 하는 일이고, 그 다음 배설계는 여러분들 몸에서 혈관에서 나온 노폐물들을 걸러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들, 배설계라고 합니다.
자, 생물의 몸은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우리 복습이에요. 세포와 보조직, 이 기관, 그다음 개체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 기관이 모여 통합된 기능을 수행한다. 그럼 기관이 모인 기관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흔히 먹는 삼겹살은 여러 종류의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기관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배에 있는 그 삼겹살 살들도 마찬가지. 기관이라고 할 수 없어. 왜 그럴까요? 기관의 기본적인 특성이 뭐야? 기능을 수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살들의 기능을 따로 수행할까요? 기능이 따로 없단 말이야. 그냥 양분을 저장했을 뿐이지. 자, 여러 종류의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고유한 모양과 특별한 기능이 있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기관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기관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이해했으면 아, 뭐가 기관이고 뭐가 기관이 아니다 쉽게 골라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엄청 짧았죠? 자, 다음 수업부터는 제대로 이제 외울 것들이 많아요. 몸에 필요한 영양소에 대해서 공부할 거니까 마음에 준비하고, 자, 이어서 과제도 잘 풀고 제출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첫 수업 고생 많았어요.